오늘의 사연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광고회사에 다니고 있는 이십 대 후반 여자입니다. 요즘 기온이 뚝 떨어지면서 날씨가 많이 추워졌는데요. 작년 딱 이 정도 날씨일 때 너무 집에만 있는 것 같아서 취미생활을 시작해보자 마음먹었었어요. 그래서 여러 가지 소모임들을 알아보다가 공방에서 이것저것 만들어보는 동호회에 들어가게 되었는데요. 손을 써서 뭔가를 만드는데 집중을 하다 보면 잡생각도 없어지고 뭔가 남는다는 게 너무 의미 있겠더라고요. 처음에 오픈 채팅으로 처음 사람들을 만나고 이 주 차가 되던 주말에 처음으로 오프라인 모임을 나가게 되었는데요. 회사에서 회의 때마다 의견이 충돌되던 저희 팀 대리님이 거기 계신 거예요. 가슴속에 품고만 있던 사직서를 그냥 확 던져버리고 싶게 했던 장본인이었는데요. 그 사람이 도대체 왜 거기서 나오는 건지 모르겠어요. 새로운 마음으로 뭔가 해보자 하는 마음으로 나간 자리였는데 기분이 확 잡치더라고요. 맨날 저한테 센스가 부족하네 어쩌네부터 시작해서 그런 감으로 무슨 광고를 하겠다는 거냐면서 제 자존감을 아주 바닥까지 깔아뭉개던 사람이거든요. 일할 때 말고 점심시간이나 퇴근길에는 친근하게 말도 걸고 하는데 평소에 저런 소리를 듣다 보니 제가 웃으면서 상대를 할 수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같이 일한 지가 사 년이 다 되어가는데도 불구하고 업무적인 이야기 이외에는 대화를 나눈 적이 거의 없었던 것 같아요. 그래도 이렇게 왔는데 되돌아가자니 내가 왜 가야 돼 싶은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차라리 자리라도 최대한 떨어져서 앉자 싶었는데 너무 당황해서 바람 잠깐 쐬고 온 사이에 자리가 거의 다 찼더라고요. 어쩔 수 없이 대리님 옆에 앉아서 차근차근 만들고 있었는데요. 공방을 다닌 지가 꽤 되신 건지 익숙하게 곧 잘 만드시는 거예요. 막히는 부분이 있어서 곁눈질로 힐끔거렸더니 도와드려요 하시더라고요. 다른 사람이었으면 도와달라고 부탁드렸을 텐데 내가 완성 못하는 한이 있어도 저 인간한테는 절대 도와달라고 하기 싫은 거 있죠. 그래서 혼자 하겠다고 하고 계속 헤매고 있었는데 제자리로 오시더니 휘리릭 마무리해 주시고는 이렇게 하면 된다고 하고 자기 자리로 돌아가더라고요. 뭐 한편으로 고맙긴 했는데 삐뚤게만 보이다 보니 왜 갑자기 친절한 척이야 하는 생각도 드는 거예요. 처음에 그 모임에서 대리님 보고는 오늘 하루만 하고 말아야겠다 싶었는데 막상 그날 만들어보고 나니까 너무 재밌는 거예요. 짜증이 가득한 상태였는데 막상 생각해보니까 이걸 하는 동안은 다른 생각 전혀 안 하고 제가 엄청 몰입해 있었던 거 있죠? 그래서 그 다음 모임도 다다음 모임도 계속 참석하게 되었어요. 처음에 제가 불편한 티를 내서 그런지 대리님도 말을 막 건다거나 하지 않으시더라고요. 회사에서도 괜히 공방 이야기 할까봐 신경 쓰였는데 전혀 그럴 생각이 없어 보여서 오히려 다행이다 싶었죠. 뭐 내가 싫어하는 만큼 저 사람도 내가 싫겠지 하고 생각했어요. 그러던 어느 날 평일 저녁에 모임 사람들끼리 번개 모임이 잡혔는데요.
회사 근처라 가고 싶었는데 대리님이 이미 톡방에 간다고 남겼던 터라 고민이 막 되더라고요. 취미 활동을 떠나서 가까워지고 싶을 만큼 저희 모임 사람들 참 성격 좋고 친절한 분들이었거든요. 오후까지 계속 고민을 하던 찰나 대리님이 외부 미팅이 잡혀서 오늘 못 올 것 같다고 하는 거예요. 지금 생각해보면 너무 피하는 게 티났나 싶지만 이때다 싶어 바로 참석하겠다고 했었어요. 부지런히 업무 처리하고 칼퇴해서 호프집에 갔는데 그날따라 맥주가 쭉쭉 들어가더라고요. 그렇게 치맥한 지 한 시간쯤 지났나 멀리서 익숙한 실루엣이 보이는 거예요. 미팅이 생각보다 빨리 끝나서 대리님이 오신 겁니다. 근데 제가 술이 좀 들어가서였는지 표정 관리가 심각하게 안 됐나 봐요. 저도 아차 싶어 눈치를 보느라 계속 힐끔거렸는데 이상한 건 그때마다 눈이 자꾸 마주치는 거예요. 다음날 다들 출근을 해야 돼서 아홉 시쯤 빨리 파했는데요. 집 가려고 하는 찰나 대리님이 저를 잡으시더라고요. 괜찮으면 자기랑 술 한 잔 더 하자고요. 사실 빨리 집 가서 눕고 싶은 마음이 간절했지만 제가 너무 피했나 싶기도 하고 거절하기가 좀 그렇더라고요. 그래서 내키지는 않지만 알겠다고 했어요. 근처 이자카야에서 사케를 한 잔 했는데요. 처음에는 어색하기도 하고 무슨 말을 해야 할지 모르겠더라고요. 그러다 대리님이 먼저 이야기를 하셨는데 혹시 자기가 나한테 실수한 게 있나고 물으시더라고요. 기분 나빴던 걸 선뜻 말하자니 뭔가 혼자 꽁하게 담아둔 것 같아서 그런 거 없다고 둘러댔는데요. 술이 더 들어가고 대리님도 계속 이야기해달라고 하시다 보니 저도 모르게 말하게 되더라고요. 사실 대리님이 계속 센스 없다 감잡아라 그런 말 팀원들 다 있는 앞에서 하실 때마다 너무 속상하고 화가 났다고요. 저도 소비자가 반응할 만한 광고 만들려고 밤낮 없이 고민하고 노력하는데 그런 말 한마디로 다 무시당한 기분이었다고 이야기했어요. 대리님이 제 자존감 다 갉아먹는다고요. 그랬더니 되게 머쓱해하면서 미안하다는 말을 먼저 하시더라고요. 뭔가 좀 의외인 거 있죠. 너무 쉽게 미안하다고 해서요. 그러면서 하시는 이야기가 변명처럼 들릴 수 있는 거 알지만 자기가 평소에는 안 그런데 일에 있어서는 뾰족한 말이 먼저 나간다고 하는 거예요. 제가 잘하고 있고 또 더 잘할 수 있을 것 같은 사람이라고 생각해서 그렇게 이야기하신 거라고요. 그런데 그게 저한테 그런 식으로 전달될 거라고 생각하지 못했대요. 더 잘 됐으면 하는 마음에 이야기했던 게 상처를 준 것 같아서 진심으로 미안하다고요. 그 말이 대충 좀 회복해보자고 뱉는 말이 아니라 진짜 진심처럼 느껴졌어요. 참 신기한 게 몇 년을 미워한 사람인데 진심 어린 사과 한마디에 그동안 쌓였던 마음이 눈 녹듯이 사라지더라고요. 그러면서 그동안 나도 좀 심했나 싶은 생각이 들어서 사과드렸어요. 괜히 제 감정 하나 컨트롤 못해서 너무 냉랭하게 대해서 죄송하다고요. 그날을 계기로 대리님이랑 조금씩 장난도 치고 가까워진 것 같아요.
보통 공방 모임이 토요일에 모이는데 끝나고 종종 저녁도 같이 먹었는데요. 제가 회사에서 너무 대리님의 단점만 봐서 그런지 밖에서 보는 대리님한테서는 지금까지 제가 보지 못했던 면들이 많이 보이더라고요. 생각보다 세심하고 다정하달까요? 이런 생각이 들다 보니 뭔가 괜히 주말이 기다려지기도 하고 그랬어요. 그런 간질간질한 마음으로 두 달 정도가 지났는데요. 공방을 마치고 헤어지려는데 일요일에 뭐 하냐고 물어보시더라고요. 약속 없으면 같이 꽃 보러 가자고요. 사실 다음날 친구랑 저녁 약속이 있었는데 냉큼 알겠다고 했어요. 약속이 있는데 어쩌지가 아니고 그냥 일단 알겠다는 말이 먼저 나오더라고요. 친구한테는 다음에 맛있는 거 사겠다고 연락했어요. 잔뜩 기대를 해서 그런지 그날 정말 멋을 부리고 갔던 것 같아요. 꽃비 흩날리는 길을 같이 걷고 저녁도 먹고 집 앞까지 데려다 주셨는데요. 저를 더 알아가고 싶다고 말씀하시더라고요. 더 가까운 사이가 되고 싶다면서 한번 만나보자고요. 사실 뜸을 좀 들이고 대답하려고 했는데 푸스스 웃음이 먼저 나와버린 거 있죠. 머쓱했는지 왜 웃냐는 물음에 그냥 좋아서 웃음이 나나 봐요 하고 대답했어요. 그날 둘이 하고 싶은 이야기가 많아서 들어와서 맥주 한잔 하고 가라고 했는데요. 이야기하다가 눈이 마주쳤는데 제가 그냥 입맞춤을 해버렸어요. 그렇게 뜨거운 밤을 보냈답니다. 그게 벌써 일 년 전이네요. 오빠랑 연인으로 네 번의 계절을 보냈는데요. 알면 알수록 더 좋은 사람인 것 같아서 저도 많이 배우고 있어요. 오빠는 요즘 들어 부쩍 결혼하고 싶다는 이야기를 자주 하는데 저는 아직 일에 조금 더 욕심이 있거든요. 그래서 농담 삼아 나 서른 되면 하자 하고 있어요. 아마 그 공방이 아니었다면 저는 아마 평생 오빠를 미워하면서 살았겠죠.